여기는 팔봉산 주차장입니다. 이쪽은 캠핑장이죠. 그리고 밑에 보면 등산 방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쪽 길을 따라 가면 되죠. 그리고 그 뒤쪽이 팔봉산이거든요. 도로에서 보니까 딱 표가 나네요. 저기가 일 봉, 이 봉, 삼 봉, 사 봉, 오 봉, 육 봉, 칠 봉, 팔 봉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밑에 보면 홍천강 바로 뒤에 지금 다리가 보이죠? 저쪽 다리를 따라서 다시 이렇게 오면은 들머리 날머리가 나오죠. 팔봉산 산행이 끝나고 물에 들어가면 참 좋죠. 저기는 루어 낚시하는가 봅니다. 도로를 건너오면 등산 방향 바로 옆에 등산 안내도가 있죠. 그냥 간단합니다. 일 봉으로 올라서 팔 봉으로 하산하죠. 홍천강에서도 래프팅을 하네요. 팔봉산은 전체 거리가 약 삼 점 팔 킬로미터 밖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최단 코스로 이 봉만 찍지 마시고요. 전체 코스 다 돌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각각의 봉우리를 오르는 재미가 쏠쏠한 것입니다. 저기 앞에 빨간색 버스 보이죠? 저기가 팔봉산 등산로 입구입니다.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여기서 팔봉산을 보니까 속살을 감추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단체로 한 팀이 왔네요. 그리고 저기 보면 주차를 해 놓았죠. 저기 주차를 해도 되거든요. 그런데 자리가 잘 없더라고요. 팔봉산 매표소 입구 앞에 이렇게 팔봉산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이천이 년 시월에 백 대 명산으로 선정되었다고 하네요.
이 팔봉산은 지금 바위산에서 많이 미끄러워요. 조심하셔야 돼요.
예, 등산로 개방시간 확인하시고요. 짧은 철다리 밑에는 이게 뭐죠? 와, 여기서 보니까 원시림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철계단 바로 앞에 다시 등산 안내도가 있죠. 초반 등산로는 너덜길이네요. 팔봉산 여기는 거리가 짧고 그렇게 어렵지 않다 보니 편한 복장으로도 많이 오시죠. 입구에서 완만한 길을 따라 약 백오십 미터 오면 경사가 있는 침목계단이 나옵니다. 그리 길진 않거든요. 약 백 미터의 급경사 계단을 오르면 쉼터가 나오죠. 앞에 데크길로 이어지네요. 데크길 바로 이쪽에 일봉 가는 길 쉬운 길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다면 여기 뒤쪽이 어려운 길이겠죠. 지금은 폐쇄한 것 같습니다.
팔봉산 높이가 낮다고 경사가 없는 건 아니죠. 급경사는 있습니다. 그리고 팔봉산 처음 오시는 분은 여기를 쉽게 생각하고 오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왔다가 약간의 코를 다치기도 하죠. 짧은 데크 계단을 오르면 앞에는 이렇게 출입금지 구역입니다. 진행 방향으로 되어 있죠. 팔봉산 초반에는 제법 경사를 올라야 합니다. 다른 산도 마찬가지죠. 여기 경사만 오르면 이제 일 봉부터 팔 봉까지 암봉으로 이어지죠. 거기는 경사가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아주 짧습니다. 대신 바위 타고 오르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단지 조심해야 합니다. 팔봉산 입구에서 약 오백 미터 오면 일 봉, 이 봉 암벽 구간 위험 등산로 나오죠. 지금 올라가는 곳이 위험 등산로입니다. 좌측이 안전한 쉬운 길이죠. 저도 위험한 곳으로 가볼까요? 바로 전 갈림길 앞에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정하라고 이렇게 있네요. 갈만한 길, 험한 길. 계속 험한 길로 가야죠. 올라오면 낙석주의 바위에다 돌을 잔뜩 끼워 놨죠. 조금 올라오니까 조금씩 경치를 보여주죠. 추락 위험. 뭐 위에 올라가면 다 보이는데 굳이 여기서 볼 필요는 없겠죠. 안전하게 올라갑시다. 계속 바위길이 이어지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철계단이 놓여져 있습니다. 계속 바위를 타고 가죠. 올라오자마자 다시 바위를 타죠. 음, 재밌네. 여기 머리 조심하시고요. 올라오고 나서 이쪽으로 가보면 와, 좋네. 앞에 홍천강이 보이죠? 오늘은 이렇게 뿌였습니다. 전체적으로요. 조망대 앞에 나타나는 짧은 계단, 경사는 심합니다. 제가 저기서 홍천강을 구경했었죠. 짧은 계단을 올라오면 앞에 일봉이죠. 오늘 팔 봉 중 일 봉 오르는 코스가 가장 힘들죠. 뒤쪽은 이제 계속 이런 풍경을 보게 될 겁니다. 일 봉에서 바라본 이 봉이죠. 저기 바위에 등산객 쉬고 계시죠. 지금 일 봉에서 내려가고 있죠. 올라올 때 쉬운 길이 있었죠. 그쪽은 일 봉을 오르지 않고 돌아서 갑니다. 한 번 내려오고 한 번 더 내려가죠. 여기는 좁네요.
아이고, 저, 아이고, 왜 저쪽으로 내려오시지? 저기가 더 위험한 것 같은데.
넘어가면 안 돼. 그 길로 그대로 와야지.
일봉을 내려오면 일봉을 돌아서 오는 길과 만나게 되죠. 이쪽 길입니다. 이제 이봉으로 갑시다. 팔봉산 입구에서 일봉까지 약 오백 미터 되거든요. 대부분 어려움 정도의 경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나오는 갈림길, 우측은 어려운 길, 좌측은 쉬운 길. 대부분 어려운 길로 가시죠. 아무래도 암릉 타는 재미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다들 가시네요. 이봉 가는 길 역시 경사가 제법 있죠. 올라오면 나오는 암벽 구간, 앞에 밧줄을 잡고 오를 것이냐, 아니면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서 지금 올라가고 계시죠. 올라갈 것이냐, 밧줄 안 잡고 <laughs> 이쪽으로 갈랍니다. 제가 저기서 왔었죠. 이쪽으로 가지 않고요. 이렇게 돌아서 가는 길이 있거든요. 돌아서 갈게요. 더워서 그런지 다 밧줄 안 잡고 올라오네요. 다들 둘러서 오고 있습니다. 이봉 바로 전 조망터죠. 저쪽이 일봉입니다. 저기서 이쪽을 바라봤었죠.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다시 바위를 타고 올라야 되죠. 바위를 따라 올라오면 산신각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기는 산부인당이죠. 그리고 정상석은 저쪽입니다. 저기가 이봉 정상이죠. 팔봉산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 이봉이죠. 삼백이십칠 점 사 미터입니다. 팔봉산 이봉 삼백이십칠 점 사 미터라고 되어 있죠. 여기 산부인당 앞쪽에는 이렇게 전망대로 되어 있죠. 이거 새로 만들었네. 아, 그리고 저기가 삼봉이죠. 삼봉 암릉 정말 좋네요. 전망대 어떤 경치를 보여줄까요? 아, 역시 홍천강이 주무대죠. 그리고 삼봉, 여기서 보니까 와, 정말 숨어있는 팔봉산이 많네요. 삼봉 가는 길은 산부인당에서 전망대 바로 밑으로 해서 쭉 내려갔다가 가거든요. 앞에 보면 이렇게 바위 옆길을 따라 저렇게 가야 합니다. 이봉에서 바위 따라 내려왔죠. 이제 삼봉으로 갑니다. 삼봉 가는 길 바로 앞에 단체로 식사하기 좋은 곳이 있죠. 이제 삼봉 오르는 철계단이죠. 여기서 이봉, 삼봉 사이 하산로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죠. 저는 철계단을 따라 올라갑니다.
와, 저기 바위 어마어마하죠. 철계단을 올라오면 바위 사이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와, 여기는 안 무너지는 게 신기합니다. 바위 사이를 돌아서 오면 다시 철계단이 이어지죠. 이제 바로 위가 삼봉입니다. 이봉에서 바라봤던 툭 튀어나와 있던 바위, 이 바위죠. 철계단을 오르면 앞에 상봉 정상석이 보이죠. 이봉에 비해서 크기가 더 큽니다. 이쪽으로도 올라가 볼까요? 여기도 올라와도 되는데 더워서 안 올라갈랍니다. 삼봉에서 바라본 이봉이죠. 앞에 산부인당이 보이고요. 전망대가 보이죠. 여기 이 바위 꽤 멋있습니다. 그 뒤에 홍천강이죠. 홍천강을 따라서 이쪽으로 보면 와, 여기가 제일 조망이 좋은 것 같네요. 삼봉이 좋다더만 역시 좋네요. 특히 저기 좌측에 있는 저 바위 기울어져 있죠. 아찔합니다. 그 뒤에서는 사진 찍고 있죠. 이쪽은 이런 풍경을 보여주죠. 삼봉을 내려오면 바로 다시 철계단이 이어집니다. 철계단 저기 앞에 보면 이정표가 있죠. 해산굴 가는 길이죠. 저쪽 바위를 통과해서 올라가거든요. 통과하면은 바로 사봉이 나옵니다. 저는 그냥 이 철다리를 건너갈게요. 철다리 아래는 이렇습니다. 그렇게 높진 않네요. 철다리를 건너오면 바로 앞이 사봉 정상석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여기가 해산굴입니다. 좁죠. 올라올 때 힘 좀 써야 합니다. 앞에는 해산굴에 대한 유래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오봉 가는 길은 이정표가 보이죠. 해산굴 가는 길은 앞에 계단을 내려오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기가 해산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그냥 안 올라가죠 뭐. 오늘 이곳저곳 다 안 가네. 더워서 안 갈랍니다. <laughs> 바로 앞이 삼봉이죠. 사봉에서 다시 계단을 따라 내려가죠. 여기 내려갔다가 철계단 따라 오르면 오봉입니다. 오늘 많이 덥네요. 엄청 습합니다. 땀도 무진하고 있고요. 바람도 안 불어주니까 더한 것 같네요. 그나마 여기 사봉과 오봉 사이 골바람이 살짝살짝 올라오거든요. 아, 이게 또 뭐라고 해야 되나? 오아시스에 그 물이 조금 있는 그런 느낌? 아무튼 <laughs> 그렇습니다. 이제 오봉입니다. 앞에 오봉 적혀 있죠. 오봉 어디 있냐? 와, 오봉은 정말 작네요. 자, 여기 조심하시고요. 오봉. <laughs> 와, 진짜 귀엽다. 잠깐 비교해 볼까요? 오봉 이 정도 크기입니다. 거의 한 뼘 수준이네요.
오 봉에서 바라본 삼 봉, 사 봉, 그리고 여기가 오 봉이고 앞에는 오 봉에 있는 바위죠. 그 뒤로 홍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괜찮은데요. 여기 밑을 따라서 다시 이어지죠. 저기 뒤에가 칠 봉쯤 되는 것 같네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오 봉 내려왔고요. 이제 육 봉 올라갑니다. 여기 바위에 육 봉 적어놨죠. 그런데 아무도 못 알아보겠습니다. 잘 보이는데 적어놓으면 되겠는데 말이죠. 여기 작은 철다리가 있죠. 여기 뒤로 내려가야 하나 봅니다. 줄이 보이죠. 오 봉에서는 제법 내려가네요. 그리고 제가 칠 봉이라고 했던 곳 육 봉입니다. 여기를 내려갔다가 앞에 다시 철계단을 올라가면 육 봉입니다. 지금은 나무에 가려 안 보이죠. 아이고, 여기는 좁네. 짧은 급경사 계단 내려오면 오 봉 하산로 폐쇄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육 봉 가는 길, 또 철계단. <laughs> 육 봉 가는 길, 길이 많이 안 좋죠. 육 봉에서 뒤를 돌아보면 오 봉이죠. 오 봉에서 제법 내려왔죠. 팔봉산 육 봉입니다. 육 봉은 앞에 앉을 수 있거든요. 육 봉 뒤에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앉아 쉬기 딱 좋습니다. 지금 육 봉에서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내려와서 앞에 다시 철다리가 있고요. 여기 나뭇가지 사이로 보이죠. 저기가 칠 봉입니다. 육 봉에서 내려가는 길도 이렇게 험합니다. 육 봉에서 내려왔고요. 앞에 돌탑이 있죠. 이제 칠 봉으로 올라갑니다. 육 봉에서 내려온 길입니다. 이렇게 돌탑이 있고요. 다시 앞에 저렇게 계단을 올랐다 또 바위를 타고 올라가죠. 여기는 짧은 철계단 오르면 바위에 있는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야 되죠. 으차. 팔봉산 따지고 보면 가성비가 좋은 산이죠. 약 오백 미터 오르면 암릉 타는 재미와 또 탁 트인 조망 정말 좋죠.
올라오고 나면 다시 이런 암릉이 나옵니다. 저기가 칠봉이죠. 칠봉 바로 전에 팔봉산 관광단지죠. 이제 칠봉입니다. 칠봉도 작네. 와, 진짜 귀엽다. <laughs> 그리고 뒤돌아보면 바로 저기가 육봉이죠. 육봉에서 쭉 내려왔었죠. 여기 암릉도 괜찮고요. 아, 저기 또 래프팅하고 있죠. 팔봉산 여름에 와도 괜찮겠네요. 암봉마다 햇빛이 들고 그 외에는 대부분 그늘이죠. 그리고 앞에 홍천강에서 풍덩. 하하하. 어차차, 아 뜨거라. 여기는 앞에 홍천강이 보이죠. 이쪽은 팔봉이죠. 팔봉 오르는 길이 힘들어 보입니다. 짧게 내려가면 앞에 철다리가 나오죠. 그리고 저기 지금 팔봉인데 팔봉 올라가시는 분 보니까 꽤 힘들어 합니다. 아이고 편해라. 가만 보니까 평지길이 오늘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가 그나마 평평한 평지네요. 좀 쉬었다 가면 좋겠네. 작은 봉우리 오르고 내릴 때마다 쉽지가 않네요. 이제 칠봉과 팔봉 사이 안부죠. 여기서 하산해도 되거든요. 여기까지 왔다면 팔봉까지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제가 이쪽으로 내려왔었죠. 경사가 제법 심하죠. 여기 계단 경사는 이 정도입니다. 여기 오를 때 무릎 조심하세요. 무릎. 지금 보면 아시겠죠? 마지막 봉우리 팔봉입니다. 그래도 마지막 봉우리라고 정상석이 제법 크죠. 두 병, 한 두 배 정도 더 큰 것 같네요. 이쪽은 제가 내려온 길 칠봉이죠. 칠봉에서 제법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내려왔었죠. 팔봉은 조금 넓게 되어 있죠. 이쪽은 홍천강, 나무도 이쁘고. 와, 뒤쪽 한번 다시 볼까요? 와, 어마어마하게 내려왔네요. 팔봉 뒤쪽은 고사목이 있고요. 특별한 조망은 없습니다. 이제 팔봉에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길 순탄하지만 않네요. 와, 저 밑에까지 이어지네. 길이 제법 험하죠. 그리고 여기는 많이 습한가 봅니다. 이끼가 한가득입니다. 첫 번째 바위를 내려오고 나서 두 번째 바위 내려가는데 여기는 거의 직벽에 가깝네요. 와, 경사 무지 심합니다.
바로 밑이 홍천강인데 아마 홍천강까지 계속 이런 길이 이어지나 봅니다. 저기 밑에까지 지금 철난간이 보이죠. 계속 똑같은 길 반복이죠. 와, 참네. 이 보통 경사가 아닌데요. 이쪽으로 오른다면 엄청 힘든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내려오니까 이제 바위 구간이 끝납니다. 근데 약간 길은 안 좋죠. 앞에 또 다리가 있네요. 이제 철계단이 나오죠. 철계단만 내려가면 홍천강 옆길을 따라서 다시 원점 회귀 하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만 내려가면 끝이죠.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laughs> 뭐라 말을 못하겠네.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니까 앞에 보트 타고 있죠. 보트 맞나요? 뭐라더라? <laughs> 머리 조심. 그쵸? 이쪽으로 가는 길 재미있는 이런 다리도 있네요. 지금 강역비를 따라 걸어가고 있죠. 오늘 오른 팔봉산 일 봉부터 팔 봉까지 계속 암릉 구간이죠. 전부 암릉입니다. 올랐다 내렸다 난이도도 꽤 심한 편이고요. 대신 거리가 짧다 뿐이지 결코 쉬운 산은 아닙니다. 그래도 안전시설이 잘 되어 있으니까 난간을 잘 잡고 오르내리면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너무 덥네요. 와.